오늘은 어, 기호 육 번 허경영 후보님께서 어, 대구에 오시는 날이라서 어, 지금 대구 동성로 대백광장에서 여섯 시에서 여덟 시까지 어, 어, 허경영 후보님을 만날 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구 어, 홍보팀들이 어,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일로 어, 동성로에 지금 나왔습니다. 어, 대구 경북에 있는 사람들이 어, 지금 다 모일 거라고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양일씨 아니야? 양일씨? 나는 지영이, 김지영. 아, 반가워요. 빨빨 좀 하고. 어, 허경영 후보님을 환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플래카드도 어, 새로 만들어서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아, 어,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 후보님 대백광장 유세 어, 삼월 이일 오늘 어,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 어, 만나실 수 있다고 어, 플래카드를 걸어놨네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에 허경영 후보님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기호 육 번 허경영입니다.
네, 직, 어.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저는 두 달 전 여론조사에서 오 점 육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의 지지율
안녕하세요. 아, 가수 이미경 씨죠. 수고 많으십니다. 아, 오키 씨 안녕하세요.
예, 어, 저 이름도 알고 계시네.
저는 김지영이지.
시행하여
어,
수고 많으시죠?
모든 언론사가 허경영 지지를 내주지 않았고
예, 아유, 수고하시죠.
여기는 가수 이미경 씨고, 땡겨 땡겨 부르신 분, 찍어 찍어 부르신 분이고, 가수 강옥희 씨고, 어, 어, 서울에서도 팀이 왔고, 어, 대구 경북에 있는 분들이 지금 많이 오셨어요.
예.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 일을 한 허경영의 지지율에 놀라와 여야는 철저히 저를 여론조사했죠.
정착지 가지고 가려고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지. 지금 어, 허경영 후보님을 어, 환영하기 위해서 어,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에서 여덟 시까지 허경영 후보님 대백광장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허경영 육 번 허경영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아, 빨간 물결로 쫙, 쫙 깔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 유에스비. 예, 예, 아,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오늘 축제, 축제 분위기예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어, 대구에서 준비한, 어, 어, 허경영 후보님, 어, 어, 환영, 어, 서는 자리입니다. 어, 두 분이, 어, 계속 들고 있어야 되나 봐요. <laughs> 안녕하세요.
소녀 여성 지지자들 있어요. 소녀 여성.
아, 아, 숫자, 숫자 불고 있, 이게, 이게 뭐예요? 구예요, 구? 아니, 육이죠? 육 맞죠? 아, 아, 그렇구나.
아니, 저녁 먹고 그렇게 오시죠. 몇 시인지 사진 올리셨어요. 일곱 시 오셔요. 야, 찍고 사진 찍고 이래 좋은 기회를 놓치는 거 진짜 아까운 거죠. 야, 우리 학생들이 벌써
안녕하세요.
육 번!
어, 벌써, 어, 저 무대까지 준비가 다 됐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수고 많으십니다. 미리 다 자리를 딱 잡으셨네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 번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기호 육 번 허경영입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입니다. 저는 두 달 전 여론조사에서 오 점 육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의 지지율로 삼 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지율 오 퍼센트 넘기 시작하자 모든 언론사가 한결같이 저를 여론조사에 포함해주지 않았고 방송보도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어, 영상을 찍고 있는, 어, 사람들도 있고 관심을 많이 보이고 계세요.
또 대선 후보 등록조차 방송에 보도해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론조사와 티비에 나왔을 때 허경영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삼 위를 차지한 허경영의 지지율에 놀라 여야는 철저히 저를 여론조사에 넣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방송에 여론조사에서는 제가 이십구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이렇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선거에서 적어도 삼 달이 하는 후보는 여론조사에 넣어보지가. 그런데 제가 오 점 육, 오 점 칠 퍼센트 지지율이 나오더니 갑자기 모든 언론사가 허경영을 여론조사를 포함시키지 않는데 정부가 중앙선관위 후보에 대하여 언론사를 발간하여 이것을 방관하는 것은 중앙선관위 직무유기, 정부의 무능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구시당 차고.
국가 선거기관 중앙선관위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 뭐 힘든 거, 힘든 거 맡으셨네.
우리 대한민국 언론은 누구
밑에가 이렇게. 자꾸 바람 불면 자꾸 그렇죠. 이게 제일 힘들다니까 남자가 해야 돼.
대통령이 정부가 여론조사한 사람을 이렇게 공개한다고 해서 대통령이 안 될 거랍니다. 이렇게 국민의 눈높이를 가리는 것은 대통령 시대로 나오는 것과 처럼 성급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자 티비 토론은 원천적으로 무효입니다. 여론조사 불공정, 티비 토론 불공정, 선거비용 불공정, 방송보도 불공정, 언론보도 불공정, 기호선정 불공정, 사전선거 불공정.
어, 허경영 후보님 오시기 전에 어, 미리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기호 육 번 저 허경영은 이러한 실제 불공정 속에서도 오로지 사비로 선거운동을 하여 여론조사 삼 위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지금 유튜브에서는 여론조사 일 위입니다. 온갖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저 허경영 이번에 반드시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이러한 불공정 반드시 바로잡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 정치권에서는 공약마저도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제, 출산수당 모병제, 여가부 폐지, 군인월급 이백만 원 등 모든 정책을 모방하면서 제 지지자들이 그쪽으로 쏠려가게 하고 있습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을 티비에 내보내지 않는 것 때문에 제 지지자들이 제가 대통령이 나오지 않은 것으로 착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의 주요 정책은 대통령에 당선되면 긴급재정명령서를 발동하여 국회 관계없이 두 달 만에 십팔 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일억 원을 주고, 그리고 결혼하면 삼억, 출산하면 오천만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을 어려움에서